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어, 예수님의 죽으신 그때에 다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던 두 제자의 이야기가 누가복음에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두 제자는요, 돌아가면서 근심 어린 이 얼굴로 어, 돌아갔다라고요. 왜 근심이 가득했을까요? 아, 내가 정말 긴 시간 동안 몇 년이나 그 예수님이라는 분이 나의 구원자라고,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고 믿으면서 따랐는데 그분이 지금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이죠. 어, 너무나 슬프고 좌절하고 또한 어떤 희망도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자, 근데요, 그날은 마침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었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시면서 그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성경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말씀을 들었을 때 이 제자들이 다시금 깨닫게 된 거예요. 깨달음과 동시에 나와 함께 걸어가고 있던, 나에게 말씀을 들려주셨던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걸 깨닫게 되었죠. 그들이 어떻게 어, 삼 년 동안, 삼 년 넘게 함께했던 그 예수님, 그분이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말씀하셨지만 믿지 못했었는데 다시금 그것이 믿어질 수 있었던 것 과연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다시 한번 말씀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그들이 다시금 살아날 수 있게 되었던 것이죠. 믿는 우리에게도 동일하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이것이 얼마나 다가올지 모르겠는데요. 어, 믿음으로 살아간다라고 했을 때, 교회에도 매주 나가고 믿는 자답게 살아간다고 했을 때, 아, 이게 과연 맞는 길인가? 때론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자신의 고향으로 가던 두 제자처럼 좌절할 때도 있고 희망이 없어 보일 때도 있고 이게 뭐지? 어, 막막해 보일 때도 있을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그런 우리에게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다시금 살아나게 하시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오늘 주님은 나의 최고봉 세 번째 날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메시지예요. 세 번째 날의 제목은 바로 구름과 흑암이라는 제목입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이 시편의 기자가 구름과 흑암 속에서 보았다라는 거예요. 시편 구십칠 편 이 절 말씀인데요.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구름과 흑암, 한마디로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나와 정말 상관없어 보이는 그 하나님이다라는 거죠. 그 하나님을 언제 어떻게 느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우리 안에 말씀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토마스 아 켐피스라는 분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책을 보면요, 이런 말이 있어요. 내 말을 네 마음에 새기고 부지런히 묵상하여라. 유혹이 닥칠 때 그 말이 내게 꼭 필요할 것이기 때문이다. 읽어도 이해되지 않는 것은 내가 너를 찾아가는 날 알게 될 것이다. 어, 이 책을 기록한 이 저자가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주님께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를 기록한 거예요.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꼭 묵상하래요. 왜냐? 유혹이 닥칠 때, 어려울 때, 힘들 때 그 말씀이 꼭 필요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해요. 그리고 읽어도 이해되지 않는 말씀 있잖아요. 그 말씀은 내가 너를 찾아가는 날 네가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을 거야 라는 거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다시 한번 예수님을 보게 되었고 믿게 되었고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었던 것, 어, 바로 말씀 때문이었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고요. 토마스 아 켐피스의 이 그리스도를 본받아 이 책에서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뭐 정말 가장 최고의 어떤 최선의 명령, 바로 말씀을 항상 기억하라는 것. 왜냐? 그 말씀 가운데 흑암처럼 구름 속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깨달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요, 마지막 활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방 처음에 했던 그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읽고 우리 삼십이 절만 기록해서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을 읽고요. 그 다음 삼십이 절만 기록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과 흑암 속에 계신 그 하나님을 만났던 시편 기자처럼 말씀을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또한 느껴지지 않을 때에도, 절망될 때에도, 좌절될 때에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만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